앉으세요. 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수업 지금 야외, 어, 저녁에 지금 여기 풋살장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불빛이 좀 이렇게 비치거든요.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네, 보시도록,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어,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이름만 짧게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에서 제브라, 데브라이너라고 불리는 마대라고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에서 황희찬으로 불리고 있는 마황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에서 케인으로 불리고 있는 마케입니다.
네, 오늘은 시저스 연습을 좀 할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시저스 연습하는 방법이랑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한 명씩 이렇게 연습하는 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먼저 시저스 연습을 할 건데, scissors라는 게 어, 헛다리 개인기라고 해서 공을 사이에 두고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회전해서 돌릴 거예요. 그래서 먼저 돌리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을 원래는 땅에 딱 내려놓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저 콘 위에 올려놓고 다리 먼저 돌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먼저 먼저 하는 거 보세요. 다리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회전. 안쪽에서 어떻게 해요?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다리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회전하는데 제자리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왼발이 안에서 바깥으로 돌면서 점프, 이렇게 옆으로 점프, 오른발이 돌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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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무게 중심이 같이 상체 그냥 이렇게 서서 그냥 다리만 이렇게 이렇게 돌리지 마시고요. 점프를 같이 점프 가볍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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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준비 시작. 하나, 누가 공 건드리나 볼게요. 여섯, 자, 잘했어요. 근데 지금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한 번 더 할 때는 지금 이렇게 쉬는 게 아니라 연결. 연결할게요. 연결. 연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 지금 일부러 다리를 크게 돌리려고 제가 이 콘 위에 올려놓은 거거든요. 실제로 친구들이 연습할 때는 이 공이 콘의 위에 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리를 좀 조그맣게 돌려도 되긴 해요. 근데 지금 좀 더 다리를 크게 돌리는 연습시키려고 올려놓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조금 더 친구들 연습할 때 불편할 수 있는데 다리를 이렇게 좀 더 많이 돌려야 나중에 공을 돌렸을 때 내 발에 내 공이 이제 걸리는 일이 쉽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려고 지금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신경 써서 연습합시다. 자, 준비. 자, 다시 한번 또 열 번 해볼게요. 상체, 그렇지. 자, 집중. 일, 여섯.
괜찮지?
아, 이게, 이게 너무 다리가 짧아.
네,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 저게 저렇게 올려놔서 그래요. 자, 이제 어, 어깨 한번 해볼게요. 자, 제자리에서 돌리는 거. 그냥 이건 좀 더 쉽겠죠. 이제, 이제 공, 공 없으니, 공 없으니까 이제 공 없으니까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일곱. 오케이. 좋아요. 어, 좋아. 지금 상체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금씩 다 거의 다 지금 움직이죠. 이게 중요해요. 다리만 이렇게 돌려서는 안 됩니다. feinting을 동작을 딱 줄 때는 전체적으로 상체, 하체, feinting이 자유롭게 움직여야 수비가 섰거든요. 네, 그런 거 감안해서, 감안해서 해주세요. 자, 이제 제자리에서 하는 거를 해봤으니까 움직이면서 가면서 이제 기본으로 그냥 한 번씩만 다리를 왼번 한 번 돌렸으면 그 다음에 오른쪽 발은 이제 이 반대 대각선 방향 있죠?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공을 앞으로 인스텝 드리블 두 번 정도 하고, 자, 먼저 인스텝 드리블 발등, 발등 이렇게 딱 세워가지고 툭툭 치고 한 번 돌리고 가는 겁니다. 한 번 돌리고 어떻게 해요? 자, 먼저 해볼게요. 두 번 정도 하고 하나, 둘, 돌리고 밀고 나가고 이렇게 세게 툭 치고 가지 말고요. 미는 느낌, 저번에 설명 다 드렸죠. 미는 느낌, 쭉 미는 느낌으로 인스텝, 툭, 툭 한번 돌리고 밀고 나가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툭, 툭 한번 돌리고 툭, 그렇지, 오케이. 자, 준비 출발. 툭 돌리고, 그렇지. 쭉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 어디 있어?
하세요. 툭, 툭 돌리고, 오케이. 지금 미는 게 좀 더 약해요. 미는 게, 미는 거를 이렇게 쭉 하고 밀고 나가세요, 그냥. 네. 어려운 거 아니니까 지금은 천천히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밀고 나가야 돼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하고 그냥 밀고 쭉! 발목에 힘주고 준비, 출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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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고, 툭, 툭 하고, 오케이. 툭, 툭 하고 밀고 나가고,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가면서, 가면서 하겠습니다. 가면서, 가면서 어떻게 하고 밀고 나가고. 준비. 뒤에서 툭, 툭, 기술. 그렇지. 잘 상체 딱 숙이고 쭉. 자, 이게 지금 거의 기본에서, 기본에서 지금 두 번 정도 돌리고, 이거, 이 다음엔 어떻게?
아니, 언제?
자기가 이제 더 잘, 잘 된다 그러면 이 회전수를 더 늘려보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네 번. 돌리는 횟수를. 횟수를 더 많이 늘려보면 내가 몇 개까지 더 이렇게 하면서 갈 수 있나, 이런 것도 연습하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어, 달리기가 좀 빠르다 그러면 그냥 수비가 앞에 있으면 한 번 정도 하고 길게 툭 치고 뛰어도 돼요. 지금 연습은 천천히 지금 먼저 다리 시저스 하는 연습을 먼저 한 거고, 실전에는 한 번 정도 돌리고 그냥 빠르게 툭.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둘, 오케이. 출발. 투, 투. 그렇지. 어, 좋아요, 좋아요. 투, 투. 한 번 돌려 그냥 툭. 이렇게. 빨리 나옵니다. 그냥 바로 툭, 툭, 툭. 한 번 돌리고 바로 빠르게 툭. 오, 출발. 툭, 툭. 돌리고 바로, 그렇지. 빠르게 쭉. 돌리고 바로, 오케이. 이렇게 연결, 이렇게. 지금처럼 어떻게 한 번 돌리고 바로 그냥 툭 이렇게 빠져나와. 빠르게. 준비. 이쪽으로 오면서, 자, 저 뒤에서, 아니, 이쪽 바 카메라 방향으로 좀, 더 뒤로 좀 더 가세요. 뒤로 좀 더. 자, 오면서 그냥 바로 돌리고, 바로 돌리고 가세요. 준비, 고, 투, 투, 바로 기술. 오케이. 출발. 투, 투, 기술. 오케이. 바로 기술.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